안녕하세요. 태양초아짐입니다. 어, 전에 이렇게 베란다 페인트가 벗겨져 가지고 이제 다 긁어내고 오늘은 페인트를 칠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걸 위에 천장하고 벽면만 칠해놓고 마무리는 제가 경기도에 갈 일이 있어 가지고 이걸 벽면하고 천장만 해놓고 마무리는 경기도 갔다 와서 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 페인트 작업을 어, 한 지는 오래됐는데 집에 베란다, 저희 집 베란다 페인트를 해보는 거는 처음입니다. 어, 빨리 해놓고 지금 어디 가려고 음, 그러는데 집에 일은 음, 속도가 나지 않네요. 돈을 준다 하면 금방 해버릴 텐데 음, 집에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천천히 쉬엄쉬엄 하고 있습니다. 제 본업이 페인트가 제 본업이에요. 한 이십 년 넘게 한 것 같네요. 조선소 쪽에서 제가 페인트 일을 많이 했는데 어, 지금은 조선소 일보다는 바깥쪽 페인트, 건축 쪽으로 자리를 구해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지금은 날이 추워서 자리가 잘 나지 않아 가지고 제가 그쪽에 일은 또, 음, 페인트 경험은 많지만은 아직 해보지를 않아 가지고 어, 제가 빨리 배우면 빨리 배우는 대로 어, 월급이 올라갈 것이고 지금은 조선소보다는 어, 바깥쪽에 일을 하고 싶습니다. 조선소는 밀폐구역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음, 정신, 건강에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좀 직업을 바꿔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조선소도 한 이십 년 넘게 했고 반도체 쪽에도 제가 한 이제 한 사 년 넘게 한 것 같네요. 음, 반도체도 요즘은 그렇게 음, 호황기는 잠깐 접어들어서 어, 경기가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데 경기보다는 좋고 어, 옛날보다는 조금 일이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아마 코로나 여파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좀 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페인트는 친환경 수성 페인트입니다. 잘 칠해지네요. 제가 직장 생활은 하다 보니까 집에 일은 자꾸 게을러져 갖고 집에 일은 하기가 싫어집니다. 집에 일은 잘 할 줄도 모르고 하나하나 배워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 끝나가네요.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